아씨. <laughs> 아, 차가, 야, 문 열어줘.
꼬라지가 말이 아니네. 둘 다 각자 놀다 와서.
꼴에 본 건 있어가지고.
딱 니를 위한 곳인 것 같아.
왜?
민트.
나 민트 별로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다 나 민트 되게 좋아하는 걸로 알더라.
민트. 눈 많이 빨개졌네. 눈 밑에 봐봐. 밑에. 여기 여기. 애교살 생겼네.
이 년 만에 물놀이에서 간만에. 나온 순간 집에 가기 싫다, 이제.
알지 알지.
<laughs>
내 그래서 집에 안 들어가고 왔다 이거. <laughs> 이거 젓지 말고 먹으래.
젓지 말고 먹으래?
응.
우와, 맛있겠다. 뭔데 이거? <laughs>
지하에서 돌아가는 건데?
지하로서 돌아가는 건 지금 손이 너무 바쁘네.
<laughs> 엇갈리노 엇갈리노.
자, 아야!
아, 왜 거꾸로 해야 되나?
다시 다시. 자, 시작.
뭐 어떻게?
아니 아니 아니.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발을 떼는 거야.
어떻게? 하나 둘 셋.
<laughs>
아, 웃겨.
내 모습 맘에 들어 정말 난 그날처럼 예쁘다고 말해줄래? 거칠은 날 goodbye 내 대답이 날려 명약선 같은 안녕 우리 봄날의 커버 뭘 하자 언젠가 이런 날이 온다면 최대한 난 떨어져 봐. 예상했던 것보다 더 아플지도 모르지만.
이거 딱 봐도
오! 사고 사고. 그니까. 어!
사십구 번 교차로에서 시청 제이 청사 방향 우회전입니다.
이걸로 어제 공연했다 혼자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내 코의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난 말을 듣지 않죠. 넌 자꾸 나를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진짜 열심히 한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고생하셨어.
고생하셨어.
베리.
애국자 오늘 한마디 안 하나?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<laughs> 정의로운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. 아씨.
동해물과.